우리는 지금 예레미야의 열두 편의 설교 가운데서 여덟 번째 설교, 여덟 번째 예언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이 여덟 번째 예언은 어, 신비로운 환상이 아니라 평범한 일상, 그 속에서 그 평범한 일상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좀 기억을 살려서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어, 예레미야에게 토기장이의 집으로 가라고 하셨죠. 어, 십팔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보시면 하나님께서 그 예레미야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일상, 어, 특별히 토기장이의 집, 그곳에 가라고 하셨어요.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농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짐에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하나님에 대하여 말씀해 주셨어요. 토기장이가 진흙을 자기 손에 놓고 그리고 그 진흙의 상태에 따라서 자기의 계획에 맞지 않으면 다시 뭉개뜨리고 다시 만드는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에 대하여서 나는 너희들에게 토기장이와 같아서 너희를 내 주권 아래 두었고 나는 주권적인 자요, 나는 자유의지를 가진 자라서 내 백성의 반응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하는가가 달라진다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제 이어지는 오늘 본문에는요, 하나님께서 또 다른 일상으로 그를 부르셨어요. 그래서 십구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시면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서 토기장이의 옹기를 사고 백성의 어른들과 제사장의 어른 몇 사람과 하시드 문 어귀 곁에 있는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가서 거기에서 내가 네게 이른 말을 선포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하시드 문 어귀에 있는 힌놈의 아들 골짜기 그곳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하시드 문이라는 것은 이 옹기 조각 뭐 이런 뜻입니다. 질그릇 조각 문 이런 뜻입니다. 정확하게 그 위치를 다 알 수도 없고 저문에 대해서 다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질그릇이 깨어진 조각, 그와 관련된 문이었고 그 근처에 보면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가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이곳은 이 예레, 예루살렘 도성의 쓰레기장이었어요. 그러니까 그곳에는 깨어진 옹기 조각들도 있었을 것이고 여러 쓰레기 조각들이 있었을 거예요. 거기다가 그곳은요, 특별히 우상 숭배하던 곳이었습니다. 아들을 잡아서 바치는 곳, 뭐 그런 쓰레기 하치장 같은 더럽고 추악한 곳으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그곳으로 보내셨어요. 몇 명의 장로들과 함께, 지도자들과 함께 그곳에 보내셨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는 이제 하나님의 백성에 관하여서 토기장이의 집에서는 하나님에 대하여 말씀해 주셨다면 이 하시드문 어귀에 있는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하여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십 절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너는 함께 가는 자의 목전에서 그들 앞에서 그 옹기를, 그 토기장이의 집에서 샀던 그 그릇을, 질그릇을 깨트려 버려라 라고 말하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와 같이 산산이 깨어질 것이다. 그들의 삶이 완전히 깨트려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아마 그들은 충격을 받았을 거예요. 심하게 충격을 받았을 거예요. 여러분, 그냥 앉아서 편하게 설교 듣는 것과 설교자가 그곳에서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소리를 보여주는 건 달라요. 그 쓰레기 하치장, 쓰레기장으로 그들을 데리고 가시더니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 옹기가 깨트려지는, 옹기가 완전히 깨어지는 소리를 듣게 하셨습니다. 팍 하고 깨어질 때 그들은 깜짝 놀랐을 거예요. 그리고 산산이 깨어져서 다시는 회복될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린 그 옹기 조각을 보면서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이게 너다! 너희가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할 때에 그들은 매우 충격적이었을 것입니다. 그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뒤에 가서 엄마 옆에 가서. 네. 충격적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왜 그들은 이렇게 자신들이 이렇게 되어버릴까? 왜 그들은 이런 깨어진 인생이 되어버릴까? 오늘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서 어떤 인생을 깨뜨리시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좀 살펴보고, 특별히 지금 계속 설교가 이어지고 있잖아요. 이 여덟 번째 설교, 이 여덟 번째 설교에서 제시하고 있는 우리네 인생이 깨뜨려지는 이유를 한 두 가지 정도로 나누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요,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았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인생이 결국 지옥을 가게 되고, 또 어떤 인생이 하나님께 심판, 형벌을 받게 되며, 또 어떤 인생이 하나님께 징계, 징벌을 받게 되는 이유를 그가 죄를 범했기 때문이다, 혹은 그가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죄를 범한다는 것은 단회적인 것을 의미하겠죠. 죄를 짓는다는 것은 계속 쌓아 올린다는 계속적인 것을 의미하겠죠. 그러니 어떤 사람이 결국 지옥에 가고, 혹은 하나님께 심판을 받고, 혹은 하나님께 징계를 받을 때에 죄를 한번 범했거나 단회적으로 범했거나 혹은 계속해서 죄를 짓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한번 죄를 범했거나 혹은 계속 죄를 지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옥에 가거나 형벌을 받거나 징계를 받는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징계를 받고 형벌을 받는 이유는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십일 절, 십팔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뭐라고 말하죠? 내가 너희를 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각기 악한 길에서 어떻게 하라고요? 돌아서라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의 길과 너희의 행위를 고쳐라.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하라 라고 말했지만 십이 절 읽어볼까요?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그들이 죄를 범했기 때문이 아니고 죄를 범한 그들에게 돌이키라고 말씀하시는데도 그들은 악한, 그건 헛된 말이다. 웃기고 있네. 우리는 우리 계획대로 할 거야. 우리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할 거야 라고 말하면서 결국 돌이키지 않은 것. 여러분, 회개를 하지 않는 것, 라는 것은 하나님을 업신여긴다라는 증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경고를 하심에도 불구하고 뭐 선지자의 말을 통해서나 혹은 가뭄을 통해서나 혹은 뭐 옹기가 깨트려지는 그런 현상을, 그런, 그런, 어, 일상을 통해서나 어쨌든 우리에게 그런 말씀을 주시는 것, 깨트려질 것이라고 말하는데도 그들이 돌이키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다는 증거이기도 해요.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하나님을 믿지 않음. 그래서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더욱 그들이 깨트려지는 이유는 돌이킬 수 있는데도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게 사십 년이라는 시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은 방식으로 말을 통해서 하시기도 하고, 어떨 때는 침묵도 하게 하시고, 어떨 때는 또 이것도 보여주시고, 어떨 때는 가뭄을 통해서 그들이 깨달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그들이 회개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가? 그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들은 회개하지 않으려고 작정했던 것이고 할 수 있는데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의 인생이 여기 오늘 토기장이 집에서 사왔던 옹기가 완전히 박살이 나서 깨트려진 것처럼 그렇게 될 것이다. 우리가 보면 역사적으로도 그렇잖아요. 사울, 다윗 둘 다 죄를 범하기도 했고 죄를 짓기도 했어요. 그러나 사울은 돌이키지 않았을 뿐이에요. 다윗은요, 돌이켰다는 말입니다. 베드로와 가룟 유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뭐 불순종하는 자리가 많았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까지도 떡 조각을 주시면서 회개하기를 원하셨어요. 돌이키기를 바라셨단 말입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그는 거기에서 돌이키지 않았고, 베드로는 어, 예수님을 배반했던 것은 둘 다 똑같잖아요. 뭐 가룟 유다도 배반했고 베드로도 배반했어요. 그런데 베드로는 다시 돌이킨 후에 주님 앞에 섰다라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 어떻게 인생이 저렇게 박살이 나는가? 어떻게 저렇게 깨어지는가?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돌이키라고 말씀하셨는데 돌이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 왜 우리 인생이 이렇게 박살이 나는가? 왜 이렇게 깨트려지는가? 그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 대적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해요. 하나님을 대적했다. 여러분, 우리가 처참하게 깨어질 때에 그 인생이 단순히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또 하나님의 말을 믿지 않고 돌이킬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돌이키지 않아 등을 돌렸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등, 등 돌린 자에게 그렇게 공격하는 자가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께 등을 돌렸다고 하나님께서 그를 박살내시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을 향하여 대적을 했고 하나님을 향하여 더 완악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공격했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맞섰기 때문이다. 그저 하나님께 등을 돌렸는데 하나님이 그 등에다가 칼을 꽂으시고 그를 깨뜨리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왜 깨뜨려지는가 하면 하나님에게 대하여 오히려 맞서며 오히려 더 대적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해요. 어떤 인생이 완전히 박살이 나면 그는 하나님을 대적한 흔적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 보면 내가 언제 하나님을 대적했는데, 아니, 하나님을 본 적도 없고 들은 적도 없고 내가 만진 적도 없는데 내가 언제 내 인생에서 하나님을 대적했느냐, 이렇게 반문을 하고 자기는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성경 전체를 통해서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동일하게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사람들은 나는 하나님을 대적한 적이 없다, 나는 하나님을 맞선 적도 없다 라고 이렇게 말하겠지만 하나님은 보이지는 않지만 그 하나님을 어떻게 대우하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알 수 있는 시금석 그 몇 가지를 주셨어요. 한 세 가지를 주셨는데 성경 전체에서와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동일하게 말씀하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는가 그것을 알 수 있는 그 지표, 그 하나는 말씀을 어떻게 대하는가, 기록된 말씀을 어떻게 대하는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십팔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을 다시 보시면요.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예레미야는 이것을 어떻게 했죠? 두루마리에 기록을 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 말씀을 기록했어요. 자, 그런데 그들이 또 어떻게 했다고 말합니까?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된 것이니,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기록된 말씀이 예레미야가 기록했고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기록된 두루마리, 기록된 말씀이 하나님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 기록된 두루마리를, 이 기록된 말씀을 어떻게 대우하는가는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대우하는가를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그들은요, 예레미야에 의하여 기록된 이 두루마리의 말씀을 하찮게 여겼어요. 무시해버렸어요. 거기 하나님께서 기록해 놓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듣고 읽으면서도 그것을 무시했어요. 거기다가 예레미야 삼십육 장에 가보시면 이 시대가 지금 이 여덟 번째 설교가 선포된 그 배경을 예레미야 김 시대라고, 아, 여호야김 시대라고 지금 이렇게 어, 추정을 하는데요. 그때 여호야김이 어떻게 했는지, 이 두루마리를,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했는지 보면 왕이 여후디를 보내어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하매 여후디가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서 가져다가 왕과 왕의 곁에 선 모든 고관의 귀에 낭독하니 그때에 아홉째 달이라, 그때는 아홉째 달이라 왕이 겨울 궁전에 앉았고 그 앞에는 불 피운 화로가 있더라. 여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면 왕이 면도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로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왕과 그의 신하들이 이 모든 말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자기들의 옷을 찢지 아니하였고 엘라단과 들라야와 그라마, 그마랴가 왕께 두루마리를 불사르지 말도록 아뢰어도 왕이 듣지 아니하였으며. 우리가 기록된 말씀, 두루마리가 하나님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 두루마리를 어떻게 대우하느냐, 그 기록된 말씀을 어떻게 대우하느냐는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는가를 고스란히 드러내주고 있어요. 그들은 기록된 말씀을 무시했어요. 거기다가요, 그것을 제거해버렸단 말이에요. 읽으니까 싹싹 듣기는 했죠. 여러분, 거기 서기관이 읽어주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구나. 근데 듣고 어떻게 합니까? 싹싹 잘라서 불에 태워버렸다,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내가 언제 하나님 대적했느냐? 내가 하나님 어떻게 대하는지 어떻게 아느냐? 우리가 기록된 이 성경을 어떻게 대하느냐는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느냐를 드러내는 중요한 표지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이 성경을 읽지도 않아요. 그리고 주일날 하나님 말씀을 그래도 뭐 성경 봉독하고 한번 읽고 설교를 들어도 그냥 그거 그냥 무시해버려요. 말씀은 말씀이고 내 삶은 내 삶이에요. 야, 정말 저 여호야김 저거 정말 저주받은 인생이네. 어떻게 기록된 말씀을 쫙쫙 찢어가지고 불에 태웠냐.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이 말씀 읽고 그냥 우리 속에서 그냥 싹 사라져 버린다면 이 말씀을 우리도 불태운 자들이나 뭐가 다릅니까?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져서 내 마음에 들어왔다면 말씀이 내 삶에 그대로 그려져야 되는데 이 말씀이 내 삶 속에 드러나지 않는다면 여호야김이 난로에다가 성경을 태운 것과 우리가 듣고 나서 우리 속에서 태워져 버린 것 뭐가 다르냐는 말이에요. 어떤 사람은 성경을 한번 들춰보지도 않아요.
이거 한번 읽어보지도 않습니다. 그러면서 매주 나는 예배드리고 뭐 그 말씀 뭐, 뭐 들었으니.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철저하게 무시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기록된 말씀을 어떻게 대하느냐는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를 드러내주는 중요한 표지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소자, 작은 자를 어떻게 대하는가를 보면 이 사람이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가보시면 사십 절에 보시면요. <coughs> 죄송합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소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작은 자, 소자는 사회적 약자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약자이기도 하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자녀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연약한 자들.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작은 자들. 사회적으로도 연약했겠죠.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어린 자녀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어떻게 한 거래요? 내게 한 거라고 명확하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 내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내가 어떻게 대하는, 내가 언제 하나님을 대적했고 내가 언제 하나님을 무시했는데 라고 말하는 것 중에 우리가 작은 자, 예수 믿는 자를 어떻게 대하는가를 보면 그가 하나님 앞에 어떤, 어떤 식으로 서 있는지를 알게 돼요. 사십오 절도 보시면요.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않은, 내가 언제 하나님 앞에 안 했냐. 그런데 작은 자, 소자를 어떻게 대하는가를 보면 그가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는가를 명확하게 알 수 있는 지표이기도 해요. 그래서 교회 안에는 보면 사회적으로도 약하고 예수 믿은 지 얼마 되지도 않고, 그리고 예수 믿은 자들은 다 연약한 작은 자들이에요. 쉽게 깨어질 수 있는 질그릇이. 근데 그들을 함부로 대하고 함부로 말하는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은 하나님께도 그렇게 대하고 있다라는 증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성경 전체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명확하게 알 수 있는 지표, 그 세 번째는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자, 하나님의 말씀을 수종드는 자를 어떻게 대하는가를 보면 그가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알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세우신 사역자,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 이 예레미야가 하나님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가 또 완벽한 것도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를 어떻게 대하는가를 보면 하나님이 보내신 자, 하나님께서 세우신 말씀을 수종드는 사역자, 그를 어떻게 대하는가를 보면 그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는가를 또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어, 십팔 장 십팔 절로 가보실까요?
그들이 말하기를 오라 우리가 꾀를 내어 예레미야를 치자. 제사장에게서 율법이, 지혜로운 자에게서 책량이, 선지자에게서 말씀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니 오라 우리가 혀로 그를 치고 그의 어떤 말에도 주의하지 말자. 나중에는 예레미야가 자신을 죽이려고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죽이려고 했어요. 예레미야가 완벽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예레미야가 그렇다고 또 예수님도 아니에요. 하나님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보내신 자, 말씀을 수종드는 자를 어떻게 대하는가를 보면 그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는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수종드는 자, 목회자들이 완벽한 사람은 아닙니다. 그리고 개중에는 하나님이 보내시지 않았는데도 서 있는 사람도 개중에 있긴 있어요. 그러나 그가 정말로 말씀을 전하고 있고 하나님의 보내신 자라면 그를 대하는 태도가 분명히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를 반영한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이 말은 목회자한테 잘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가 목회자를 어떻게 생각하고 사역자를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반영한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말입니다. 어떤 사람은 목회자를 자기 친구처럼 생각, 아주 가볍게 대합니다. 그냥 편안하게 대해요. 또 어떤 사람은요, 거리를 둬요. 아예 거리를 탁 둡니다. 또 어떤 사람은요, 마치 자기가 고용한 고용인인 양 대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내가 헌금을 내서 내 돈으로 저 사람 고용했는 거 아니야. 그래서 목회자를 아래에 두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목회자를 만들어가는 줄 알아요. 자기가 목회자를 보호해야 되고, 또 어떤 사람은 자기가 목회자를 만들어가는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는가에 대한 반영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그들이 나는 하나님께 반역하지 않았다, 나는 하나님, 하나님을 맞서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지만 그들은 기록된 두루마리를 무시하고 제거함으로써, 그리고 오늘 아까 읽지는 않았는데 십구 장 오 절을 보시면 그들이 작은 자를 어떻게 대는지를 알 수 있어요. 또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산당을 건축하고 자기 아들들을 바알의 번제물로, 아들들을 번제물로 바쳤대. 그러니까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는 제일 무서운 것이 뭐냐면 소자, 작은 자. 난지 팔 일 만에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서 할례를 받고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작은 자들, 그들을 자기를 위하여서 바알에게 바쳐서 불로 잘라버렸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하나님께서 기록한 두루마리도 함부로 제거하고 무시했고, 하나님의 소자, 하나님의 작은 자들도 제거했으며, 그리고 예레미야도 죽이려고 함으로 인하여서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었고, 결국은 하나님께 등을 돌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깨뜨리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맞서며 칼을 들고서 하나님을 대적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깨어진 인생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회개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께 맞설 때에 하나님 앞에 어떤 인생이 되는지 명확하게 보았어요. 완전히 깨트려져요.
예레미야가 토기장이의 집에서 사온 옹기를 팍 하고 깨트리면서 그것을 보고 있는 자들에게 너희가 회개하지 않았고 너희가 하나님께 대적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이 쓰레기장에서 이렇게 나뒹구는 조각처럼 너희 인생이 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 그래서 그러한 고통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는 사실 오늘 본문을 마무리하면서 확인해야 됩니다. 칠 절부터 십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반역할 때에, 하나님을 끝까지 대적할 때에 결국 내가 이곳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계획을 무너뜨려 그들로 그 대적 앞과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칼에 엎드러지게 하고 그 시체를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게 하며 이 성읍으로 놀람과 조롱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 모든 재앙으로 말미암아 지나는 자마다 놀라며 조롱할 것이며 그들이 그들의 원수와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에게 둘러싸여 곤경에 빠질 때에 내가 그들이 그들의 아들의 살, 딸의 살을 먹게 하고 또 각기 친구의 살을 먹게 하리라 하셨다 하고 넌 함께 가는 자의 목전에서 그 옹기를 깨뜨리고. 여러분, 우리가 쉽게 그냥 아이고 우리가 뭐 죄 짓고 뭐 회개하지 않으면 우리 인생이 깨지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깨짐의 그 농도가 얼마나 무서운지, 그 인생이 얼마나 비참한 인생이 되는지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면서 나는 회개하는 자인가? 죄를 범할 수도 있고 단회적으로 죄를 지을 수도 있어 계속적으로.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 회개하는 자가 되고 하나님께 맞서지 않는 자가 되어서 우리네 인생이, 복주마 약속하신 우리네 인생이 복을 받는, 그래서 깨트려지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인생 되어줄 수 있게 해달라고, 또 그렇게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서기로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